보다 더 잘.
와우, 큰일 났다. 기자님 끌려갔다.
뭐라고요?
기자님 깔려갔다.
그러니까 여기 한섭에서 여기 사설방 하잖아요, 우리.
네네.
여기서 쏘는 것보다 아시아서 그 사 초만 가도 이거보다 훨씬 잘 쏘는데.
Oh, shit.
맞긴 함 솔직히.
아, 여기는 약간 아싸 치면은 한 실골플
어, 된다?
이쪽에 있었어.
잡았다.
나도 썸레디다.
깔끔. 오케이, 잡았다.
저쪽에 저쪽에 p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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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여기 한 명 더, 여기 한 명 더, 여기 한 명 더.
이쪽에 두 명, 이쪽에 두 명. 여기 여기
Q 있음, Q 있음, 온다님 궁 있음.
어, 이쪽 조심, 이쪽 조심. 여기 조심, 여기 조심해 여기. 이쪽에 한 명, 이쪽에 한 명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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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 둘, 메인 둘, 메인 둘.
와, 나이스.
야.
너무 잘해갖고 지금. 어씨. 어, 뭐야? 어, 어떻게 잡았냐? <laughs> 나와 있는 거 알아. 오케이, 잡았다. 나 삥 던져줄게. 아씨, 아, 삥. <laughs> 젠장 내. 아이씨. 오케이, 저격인가?
와.
오케이, 저격인가? 아, 저격이면 좀. <laughs>
일하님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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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있음. 궁, 궁.
제...
아니 빠져봐, 빠져봐, 빠져봐. 아, 네.
아, 궁 썼는데 안 보이는데 씨발이 여기 있네. 내려와, 내려와. 맞았다. <laughs> 잡았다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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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잡으러 가자. 내려왔어. 잡았어.
어?
<laughs> 아, 아 그러길래 내려오라니까. <laughs> 왜 안 내려와?
호이야.
와우, 내가 공돌이 이겨. 죽었는데? <laughs> 아, 죽었는데?
호이야.
<laughs> 이런 방법을 내일에 적어놓을게. 음, 내일 더보기란에 이걸 못 보네.
이거 못 봐. 야, 이거를 못 봐.
야, 저걸 못 보네? 야, 저걸 못 본다고? 어디? 아니, 이거 일부러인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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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부러였던 것 같다. <laughs> 아니, 들키지 않았을까?
네, 방풀이면은 이거 페이크구나 말한 거 보고 바로 요루부터 쏘지 않을까요, 솔직히.
어. 그렇지.
어, 총 아니래, 방풀 아니래.
오, 야, 나이스. 레크님 잘했어. 어, 우와, 레크님 뭐야? 야, 완전 빨리 잡았는데?